존경하는 최익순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김홍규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강릉시의회 행정위원회 위원 김현수입니다. 자유발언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강릉형 관광경찰제 도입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강릉 방문의 해 선포식이 있었습니다. 우리 강릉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관광도시임에 분명합니다. 바다, 호수, 커피, 축제, 문화유산, 사계절 내내 관광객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행 트렌드는 변합니다. 과거에는 대형 버스가 편리하게 접근할 수 있는 정해진 관광 코스 중심의 여행이 주를 이뤘다면, 오늘날 여행자들은 골목을 걷고 작은 맛집을 찾고 개성 있는 소품숍을 둘러봅니다. 크고 화려한 랜드마크보다 그 지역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일상이 스며있는 거리와 골목에서 여행의 매력을 느끼는 거죠. 강릉도 마찬가지입니다. 경포, 안목, 주문진, 오죽헌 등은 물론이고 월화거리, 중앙시장, 초당동, 교동 거리에 많은 사람들이 골목을 누비고 다니고 맛집에 줄을 서고 소품숍을 찾아다니면서 즐거움을 느낍니다. 그런데 관광객이 몰리는 곳에는 불편한 장면들도 눈에 띕니다. 단속과 캠페인으로 많이 개선되기는 했습니다마는 금연구역 흡연, 음주 후 소란, 불법 호객행위 등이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았습니다. 강릉의 여러 관광지들 중에서 월화거리를 보겠습니다. 월화거리를 찾는 관광객은 연중 끊이지 않고 주말과 성수기에는 특히 많은 관광객이 찾습니다. 그리고 월화거리는 강릉에서 연중 다양한 무대 공연 행사가 가장 많이 열리는 곳입니다. 그런데 공연 행사가 열릴 때면 무대 주변에서 고성을 지르고 행사 진행을 방해하는 사람들, 또 노래와 연주 중에 술에 취해 비틀거리면서 무대 앞에 나타나서 춤을 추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관람객들이 흥에 겨워서 무대 앞에서 춤을 추는 행동 자체는 당연히 존중받아야 할 자유입니다. 그러나 그 행동이 도를 넘어서 고성, 욕설, 소란으로 이어지고 다른 관람객들의 공연 관람 권리를 침해하고 공공질서를 해친다면 그것은 더 이상 개인의 자유라고 치부할 수만은 없습니다. 심할 경우에는 폭언과 폭행으로 이어지고 경찰이 출동하는 상황도 발생합니다. 그 사이에 공연 분위기는 흐트러지고 관람객들은 불쾌감을 느낍니다.
월화거리의 주말 야간 음주 소란도 여전히 반복되고 있습니다. 술에 취해서 길에 누워 자는 사람, 또 지나가는 관광객이나 주말 야시장 상인에게 시비를 거는 사람, 고성, 욕설, 몸싸움에 은행나무 주변에서 노상 방뇨하는 사람들까지. 그런 모습들이 관광객들 눈에 비치는 강릉 월화거리의 이미지가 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모습을 보는 시민과 관광객들은 설령 직접적 피해가 아니더라도 불쾌감과 불안감을 느끼게 됩니다. 가족 단위 관광객들은 아예 발길을 돌립니다. 월화거리의 이런 모습은 오랜 세월 동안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런 월화거리의 이미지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현장에서 미리 예방하고 제어할 전담 인력이 상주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강릉형 관광경찰제 도입을 제안합니다. 단속만 하는 경찰이 아니라 치안과 관광 서비스를 결합한 현장형 행정 서비스로서의 관광경찰입니다. 안전 순찰, 질서 유지, 그리고 불법 호객행위 예방, 관광객 민원 응대가 주요 역할입니다. 강릉의 현실에 맞게 소규모 정예팀으로 구성해서 운영시간은 주말과 성수기 중심으로 월화거리에 시범 운영해 보기를 제안합니다. 조직 형태는 다양한 방식을 고민해 봐야겠습니다. 경찰의 전담팀 설치를 요청하거나 우리 시 공무원만으로 운영을 하거나 경찰과 공무원이 협업을 하거나 신규 인력을 채용하거나 기존 자율방범대 조직을 재편해보는 방법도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주말과 성수기에 하루에도 수만 명이 방문하는 관광지 월화거리에 안전과 질서 유지를 위해서 현장에 상주하는 책임 주체를 만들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강릉형 관광경찰 운영에 큰 예산이 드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관광경찰 운영으로 인해서 관광객 체류 시간이 단 하루, 단 몇 시간만 늘어나도 그로 인한 숙박비, 식사비, 소비액 증가로 관광경찰 운영 예산보다 훨씬 더 큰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관광은 시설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이미 관광 트렌드는 단체 관광에서 개별 관광으로 바뀌었습니다. 여행은 어떤 특별한 이벤트가 아니라 일상이 됐습니다. 주말이면 떠나고 시간이 나면 여행합니다. 여행 경험은 SNS를 통해서 곧바로 공유됩니다. 개별 관광 시대의 핵심 경쟁력은 친절한 안내, 안전한 거리, 불편 없는 환경입니다. 수백억 원짜리 시설보다 시민과 관광객이 체감하는 안전 서비스가 더 중요한 시대입니다. 관광객을 친절하게 맞이하고 또 가까이에서 안전을 지켜주는 관광경찰은 강릉 관광의 얼굴이 되고 명품 관광도시 강릉의 품격이 될 것입니다. 강릉형 관광경찰제는 관광객 체감 안전도 향상, 도시 이미지 개선, 체류시간 및 재방문율 증가, 관광 소비 확대, 이러한 선순환으로 관광산업 경쟁력 강화 효과를 분명히 낼 것입니다. 강릉이 진정한 명품 관광도시로 도약하기 위해서 강릉형 관광경찰제 도입을 제안드리면서 오늘 자유발언을 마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